바,
바.
앙,
앙. 얘 이름이 뭐지?
앙어,
어, 상어. 얘는? 아니, 이거, 이거. 개구리. 얘는?
어, 어, 어,
호호. 얘는 이름이 뭐지?
마,
마. 얘는? 아가 잘하네. 얘는? 꼬꼬.
꾸꾸,
응. 얘는? 어, 얘는 이름이 뭐지?
마,
뱀. 얘는 이름이 뭐지?
엄마,
어, 하마. 얘는? 얘는?
아궁, 마마, 빠빠,
얘는? 삐약, 삐약. <laughs> 얘는?
아궁, 아궁,
응? 라쿤. 다음에 얘는? 양.
나,
얘는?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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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응아,
뭐, 뭐. 얘는 이름이 뭐지? 얘. 악어. 얘는?
엄마.
오구 잘하네.